안녕하십니까. 늘 여러분의 사랑을 받으며 유익한 소식을 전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한국기독교 이단상담연구소 박형택 목사입니다. 오늘은 남태평양의 피지라는 나라의 말세의 피난처라고 속여서 사백여 명의 신도들을 이끌고 가서 집단 생활을 하며 수많은 사람들을 고통의 수렁에 빠뜨리고 있는 은혜로교회 혹은 그레이스 로드 패밀리의 신옥주 집단에 빠져 패가 망신할 뻔했던 한 가족의 구출 사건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은혜로교회 신옥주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신교단에서 이단으로 규정을 받은 여자 목사입니다. 총회의 의뢰를 받아서 이 집단을 연구하고 총회에 보고했던 당사자인 저는 너무 많은 고통을 당하였습니다. 몇 개월 동안 수백 명이 한국기독교 이단 상담연구소가 있는 브이아이피 오피스텔 빌딩을 둘러싸고 집단으로 시위를 하면서 박형택은 마귀다, 마귀다, 물러가라, 물러가라 떼창을 하고 협박을 하고 심지어 사무실 문 앞에까지 와서 자기들의 선언문을 낭독하고 상담을 받겠다고 속여 아홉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이단 상담 연구소를 찾아와 문을 열게 하고 안으로 들어오자마자 기물을 부수고 집단으로 저를 폭행하고 죽이겠다고 협박을 하고 심지어 자료를 갈취해 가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알았는지 모르지만 문을 걸어 잠그고 사무실을 난장판으로 만들고 폭행을 당하고 있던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경찰들이 출동하여 두려움과 고통의 상황이 종료가 되었지만 후유증은 한동안 지속이 되었습니다. 나중에 안 일이지만 강서경찰서 정보과장이 갑자기 이단상담소 박형택 목사님이 어떻게 지내시나 생각이 나서 잠시 들렸는데 사건이 벌어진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빨리 경찰서로 연락하여 경찰들을 부른 것이었습니다. 그것뿐 아니라 제가 고소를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신옥주 외 열한 명이 저를 명예훼손과 모욕죄로 고소를 하였고 신옥주 외 육 명이 일억 원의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민사소송까지 하였습니다. 물론 모두 다 승소하였지만 신옥주 집단으로 인한 고통은 몇 년 동안 계속이 되었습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신교단의 총회 장소까지 와서 시위를 하고 심지어 총회 신년 하례회 장소까지 쳐들어와서 목회자들을 폭행하고 물과 밀가루를 뿌리면서 예배 장소까지 난장판으로 만들기도 하였습니다. 이단들의 행태를 그대로 보여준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단 집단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와서 상담을 받고 정상으로 돌아오게 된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느 날 미용실을 운영한다고 하는 어떤 남자분으로부터 전화를 받았습니다. 목사님, 저는 평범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집사입니다. 제가 잘 아는 지인 중에 신옥주 집단에 빠진 가족이 있는데 어떻게 건져낼 수 없을까요? 경찰에 연락을 해서 도움을 구했지만 경찰도 범죄 사건이 아닌 이상 어떻게 도와줄 수 없다고 합니다. 목사님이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그분을 건져내려면 와서 상담을 받는 길밖에 없는데 혹시 그분을 이단 상담 연구소로 모시고 올 수 있을까요? 만일 상담소까지 데려올 수 있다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만날 수 있고 설득이 되면 다시 연락을 주십시오. 며칠 후에 이 남자 집사님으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그리고 약속을 잡고 같이 오도록 했습니다. 약속한 날짜에 이단 상담 연구소를 방문한 집사님은 혼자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니 왜 혼자 오셨나요? 묻자 목사님 사실은 같이 왔는데요. 이단 상담 연구소는 무서워서 못 올라오겠대요. 지금 일 층 현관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니 무엇이 무서워서 못 올라올까요? 그때 제 머리를 스치고 가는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신옥주 집단에서는 저를 사탄이요 마귀라고 수없이 세뇌를 했기 때문에 무서워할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저는 남자 집사님과 함께 일 층 현관으로 내려갔습니다. 이리저리 서성거리고 있는 이 젊은 여성을 보고 아, 바로 저분이구나 직감하였습니다. 그래서 조용히 다가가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고 인사를 하자 저를 쳐다보던 이 여성은 네네 하면서 이 남자 집사님과 저를 번갈아가며 보면서 어쩔 줄 몰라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매님 두려워하지 마세요. 나는 마귀나 사탄이 아니니까요. 자매님을 도우려고 항상 기다리고 있는 목사님이에요. 우리 사무실로 올라갑시다. 같이 말씀을 나누시지요. 결국 남자 집사님의 팔짱을 끼고 이단상담 연구소로 같이 올라왔습니다.
연구소로 올라온 두 분에게 차를 대접하면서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먼저 이 남자 집사님은 사실은 목사님의 아들이었고 미용실을 크게 운영하고 있었는데 이 여성은 미용실에 실습생으로 와서 일하던 분이었는데 신옥주 집단에 빠져서 집단 생활을 하고 있었고 자녀들 셋도 같이 이 집단에 들어가서 집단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이 여성의 부모님은 신옥주 집단에 빠져서 피지로 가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먼저 이 집단에 들어가고 부모님이 딸이 혼자 되어 힘들게 사는 것을 보고 딸도 이 집단으로 데려간 것입니다. 본래 기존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던 분이었기 때문에 이 집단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심각한 혼란과 내적 갈등을 겪고 있었습니다. 신옥주 집단에서는 한국 기독교는 백삼십 년 동안 사탄에게 넘어가 타락한 교회가 되었다는 것과 이제 말세에 하늘의 양식을 먹이는 자가 누구냐? 바로 신옥주 목사라고 주장을 했기 때문에 그것을 믿었고 또 비유로 성경을 풀면서 잘못된 종말론에 물들어 있었습니다. 심적으로 갈등을 가진 것은 이 집단에서는 매일 저녁 타작마당을 하는데요. 엄마가 자식의 뺨을 때리면서 정죄를 하고 자식이 엄마의 뺨을 때리면서 정죄를 하는데 완전히 천륜과 인륜을 파괴하는 행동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갈등이 심하였지만 얼마 가지 않아서 세뇌되고 적응이 되어 그래야 된다고 여겨져서 분별하지 못하였다는 것입니다. 자녀들에게 뺨을 맞으며 정죄를 받을 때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처음에는 받아들이기 어렵, 어려웠지만 나중에는 스스로 자책을 하면서 나는 죄인이기 때문에 자식한테 맞아도 된다고 생각을 하면서 스스로 자포자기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저는 며칠 동안 이분의 신앙을 진단하고 심리적인 접근을 통하여 이분이 가지고 있는 심리 상태와 현재의 상황을 잘 파악하고 차근차근 상담을 진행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먼저는 이분이 자기 자신을 찾아갈 수 있도록 자기 정체성 문제를 강의하였고, 성경을 통하여 이단이 무엇인지, 이단들이 어떤 방법으로 미혹하는지를 강의하였습니다. 그리고 신옥주 집단의 반사회적이고 반국가적이고 반가정적인 행동과 가르침을 하나하나 알려주고, 성경을 통하여 왜 신옥주가 이단인지 하나하나 알려주었습니다.
강의를 들으면서 이 여성은 놀라기도 하고 고개를 끄덕이며 무엇이 문제인지 알고 분별을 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구원이 무엇인지 배우고 주님을 영접하고 새롭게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거듭남을 체험한 이 여성은 이 집단에 들어가 있는 자녀들을 어떻게 구할 것인가 논의하였고, 큰아들은 이십 세가 되어 이미 세뇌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나오지 못할 것 같아 어린 둘째와 셋째를 일단 데리고 나왔습니다. 남자 집사님의 도움으로 집을 얻어서 살게 되었고, 얼마 후에 큰아들도 만나서 잘 설득하여 나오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요. 얼마 후에 기독교 방송 씨비에스에 제보하여 신옥주 집단 이탈 사건을 방영하게 되었고, 방송이 나가자 신옥주 집단이 이 여성의 집까지 찾아와 협박까지 하였지만 흔들리지 아니하고 이겨 나갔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얼마 후에 이 부모님들이 피지에서 한국으로 들어와 딸을 설득하려다가 오히려 설득을 당하여 신옥주 집단에서 나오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역사한 것입니다. 신옥주 집단이 피지의 사람들을 끌고 가서 거기서도 여전히 악한 짓을 하고, 심지어 피지에서 죽은 사람도 있었고, 피지에서 탈출하여 한국으로 왔다가 죽은 사람도 있고, 한국으로 와서 붙잡혀 폭행을 당한 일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단순히 국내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국제적인 문제가 되었기 때문에 남부경찰청 국제수사대에서 수사를 시작을 하였고, 신옥주는 결국 필리핀에 갔다가 돌아오는 중에 구속이 되어서 지금 칠 년을 언도받고 감옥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이단 집단은 더욱 날뛰고 있고 신옥주를 보혜사라고 하고 어머니 성령이라고 주장하면서 그들의 이단성을 스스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지금은 아들이 피지에서 교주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피지에 있는 선교사들의 초청을 받아서 피지를 방문하고 신옥주 집단이 이단인 것을 한인사회에 알리고 피지에 있는 교단들을 방문하여 신옥주 집단이 이단임을 밝혀주기도 하였습니다. 신옥주와 몇 사람이 구속은 되었지만 피지에 있는 주동자들을 한국 경찰이 가서 체포하였지만 피지 정부에서 풀어줌으로 인하여 한국으로 데려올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한국 경찰에서는 그들의 여권을 말소하여 한국에 들어오면 체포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너무도 많은 피해자들이 있어 지금도 피해자들의 모임도 결성이 되어 활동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신옥주 집단도 신천지 집단과 유사한 내용의 이단적 사상을 가진 이단으로서 박태선 유재열 계열로 분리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